지금 제리 맥과이어라는 로맨스 영화의 피날레를 장식했던 아주 유명한 장면을 보셨습니다. 남자 주인공 탐 크루즈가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눈으로 여자 주인공인 르네 젤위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I love you. 사랑합니다. 이어서 떨리는 입술로 한 단어 한 단어 명확하게 말하죠. You complete me. 당신은 나를 완벽하게 채워줍니다. 당신은 나를 완성시킵니다. 영화가 개봉되었을 당시 천구백구십칠 년에는요, 이 장면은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 최고의 로맨스 장면이다라는 호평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은 이십일 년이 지난 현재까지 전 세계 많은 연인에게 깊은 사랑을 고백할 때 쓰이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영어 공부하다 보면요, 요즘에 뭐 많이 쓰는 이런 단어 할 때도 어, 정말 사랑하면 I love you 하지 말고 you complete me라고 이야기하십시오라고 강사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도대체 왜 이 문장은 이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꾸준히 호감을 사고 있는 것일까요? 어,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은요, 그의 책 팡세를 통해서 사람의 심연에는 허무의 구멍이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 나갑니다. 그의 책 제팔 편 위락의 이백칠십이 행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란 이 얼마나 공허하고 오물로 가득 차 있는가. 공허하다. 공허하다. 어, 이미 오랜 세월을 살아오신 여러분들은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우리가 깨닫게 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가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이 공허가 참 싫습니다. 그래서 그 구멍을 채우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합니다. 참 많은 일을 하고 수많은 관계를 쌓으려고 하죠. 특별히 내가 사랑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는 상황이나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굉장히 무의식적으로 그것을 잡기 위해서 열심을 보입니다. 그리고 대체로 그것들은 처음에는 나를 다 채우는 것처럼 마치 내가 다 채워진 것 같은 착각을 우리에게 허락해 줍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마음속에 굉장히 달콤한 그 무언가가 올라왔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생각하곤 했습니다. 아, you complete me. 내가 완벽하게 채워졌구나. 마치 내가 무언가 완성된 것 같아. 하지만 카일 아이들먼은 우리에게 찬물을 끼얹으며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누군가가 자신을 완전하게 채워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우상숭배이다. 그것은 쓸데없는 짓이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완전하게 채워줄 수 있기 때문이다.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선물로 대체하라고 그런 선물을 주신 것은 절대 아니다.
이 로맨스라는 단어는 사랑과 깊은 연관이 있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남녀 사이의 낭만적인 사랑 이야기 또는 연애 사건이라는 뜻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사용되는 단어가 로맨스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단어를 조금 더 확장시켜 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나를 완벽하게 채우기 위한 모든 시도들, 굉장히 낭만적이라고 꿈꿨던 나의 그 낭만적인 삶을 위한 모든 노력들을 로맨스라고 명명해 보고 싶습니다. 직업을 가지면, 결혼을 하면, 자녀를 낳으면, 자녀가 참 잘 되면, 집을 사면, 더 좋은 차가 생기면, 승진을 하면 내 삶이 채워지, 채워지겠지. 내가 원했던 그 낭만적인 삶과 더 가까워지겠지. 이처럼 세상에 무언가가 하나님보다 더 달콤하게 느껴졌다면, 더 달콤하게 느껴지고 있다면, 더 사랑하게 되어서 그것으로 나를 채우기를 갈망한다면 그것은 로맨스의 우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우상을 낱낱이 파헤쳐 보면 우리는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다른지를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사람이건 사물이건 이 모든 것들은 나를 채우기 위한 하나의 도구입니다. 나를 채우, 나를 채우려는 이 모든 시도의 중심에는 내가 있습니다. 내가 채워지기 위해서 타인은 당연히 그에 걸맞는 수고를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채워지지 않는 관계라면 그 관계는 옳은 관계라 할 수 없습니다. 시정이 필요하고 질책이 필요하죠. 내가 원하는 낭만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반드시 그것을 주셔야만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으신다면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 분이 분명합니다. 이처럼 로맨스의 신 또한 다른 우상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반하고 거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것을 채우시는데 내 것, 그렇지만 하나님은 내 것을 채우는데 인생의 목적을 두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나만을 위해 살아갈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녹아들어야 하는 소금과도 같은 주의 사자들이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을 밝혀야 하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하나님께서는 나를 채워줄 사람들을 만드는데 온 힘을 쏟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나의 낭만적인 그 만족을 완성시켜줄 그 무언가를 위해서 살으라 라고 요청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이 되어서 살라고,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살라고, 하나님의 그 뜻을 채워나가는 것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살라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구약에서 등장하는 어, 야곱이라는 사람은 형 에서의 장자권을 갈취합니다. 그리고 형 에서의 보복을 두려워해서 두려워했던 이 어머니 리브가의 요청으로 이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이렇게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곳에서 라반의 둘째 딸 라헬을 만나게 됩니다. 그 외삼촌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었는데요. 창세기 이십구 장 십칠 절은 레아와 라헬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레아는 눈매가 부드럽고 라헬은, 라헬은 몸매가 아름답고 용모도 예뻤다. 이어지는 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니까요, 단번에 야곱은 라헬을 더 사랑했다라고 어, 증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삼촌 라반을 찾아가서 그녀를 얻기 위해서 칠 년 동안 일하겠습니다라고 거래를 지도합니다. 여러분, 이 칠 년이라는 말은요, 우리가 성경을 대치, 어, 그냥 읽었을 때 라반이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데 이 칠 년이라는 시간은요, 라반이 시킨 것이 아니에요. 성경을 읽다 보면 야곱이 먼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야곱이 먼저 제가 칠 년 동안 외삼촌의 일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하지만 칠 년이 지난 결혼식 날 이 야곱은 외삼촌에게 사기를 당하죠. 첫날 밤을 치르고 보니까 그 옆에 레아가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아, 야곱이 얼마나 속상했을까 라고 지금까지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상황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요, 레아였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받은 것은 레아였습니다. 분명 레아는요, 야곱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야곱이 칠 년 동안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았던 것 또한 동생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했던 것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아는 타의에 의해서 야곱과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식 다음 날 아침, 상상해 보세요. 자신을 못 볼 것을 쳐다보듯이 보았던 그 야곱의 얼굴, 울그락불그락한 얼굴로 밖으로 뛰어나가는 그 야곱을 바라보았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어, 야곱에게 있어서 레아라는 존재는 자신을 채워주지 못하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레아는 야곱 자신의 낭만적인 삶을 채워줄 수 없는 대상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모양은 어, 다르지만요. 그러자 모양은 다르지만요. 마찬가지로 레아도 자신의 삶을 완성시켜가기 위한 노력들을 꾸준히 해나갑니다. 레아는 첫째 아들을, 어, 아들을 낳고 이름을 르우벤이라고 짓습니다. 그 뜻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첫째 아들을 그래서 르우벤이라고 짓는 겁니다. 레아는 둘째 아들 시므온을 낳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하고, 사랑받지 못했던 것을 어, 마음에 담아두고 시므온이라고 이름을 짓죠. 셋째 아들을 낳고 말합니다. 아, 아들 셋 낳았어. 내 남편이 이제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래서 레위라고 짓습니다. 레아가 원하는 삶의 모습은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받아서 인생이 채워지기를 바랐던 것이죠. 그것을 인생의 소망으로 삼고 살아왔지만 결코 레아의 공허한 마음이 채워지지는 않았습니다. 아들 셋을 낳았지만 그 마음이, 그 공허함이 채워지지 않았던 것이죠. 하지만 이랬던 그녀가 넷째 아들을 낳고 변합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아멘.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레아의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레아의 삶에 공허한 마음이 채워집니다. 야곱에게는 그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얻은 아내 레아였지만 하나님께는 겨우 그저 그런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레아에게서 낳은 유다의 가문에서 다윗 왕권이 시작되었고 구원자 예수님께서 태어나십니다. 레아가 하나님만을 사랑하기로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레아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채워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설교 초반에 언급해드렸던 파스칼의 저서, 아, 그 파스칼의 저서 팡세는요, 제이십칠 편 결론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신을 사랑하기까지는 얼마나 먼가. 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신을 사랑하기까지는 얼마나 먼가. 참 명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쉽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에게 달콤한 사랑을 주었던 것들은 하나님이 아니었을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것은 파스칼의 이야기를 빌리자면 진정한 앎도 아니고 진정한 사랑도 아닙니다.
이제 신약의 인물을 한 명 살펴보고자 합니다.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호언장담했던 사람입니다. 어부였던 그는 어떤 성품의 사람이었나요? 복음서에 등장하는 그는 굉장히 성격이 급했고 겁도 없었으며 우악스럽기까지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실 때는 겁도 없이 나도 물 위를 걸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는 어떠했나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실 때 아, 제 발은 씻을 수 없습니다라고 굉장히 어, 단호하게 극구 거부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내가 발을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없다라는 말씀에 급하게 말을 바꿉니다. 그럼 이제는 발뿐만 아니라 손도 머리도 다 씻겨주세요. 샤워 시켜주세요 라면서 예수님께 더 많은 것을 요청하고 막 매달리죠. 어, 이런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요, 후대에 길이 남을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을 남겼던 사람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도 계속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모두 다 나를 버릴 것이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는 호언장담하며 말합니다. 비록 모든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절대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오늘 밤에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베드로가 다시 한번 장담합니다. 주님과 함께 죽는 한이 있어도 절대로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습니다. 어, 베드로가 리더십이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러자 다른 제자들도 모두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곧 이들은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예수님과 함께 깨어서 한 시간이라도 기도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에도 결국 모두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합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말했던 베드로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일을 바깥들에서 앉아서 보고 있던 베드로에게 한 하녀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다닌 사람이네요. 그러자 베드로가 여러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대문 있는 곳으로 나갑니다. 그곳에서도 다른 하녀가 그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다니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맹세까지 하면서 다시 부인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조금 뒤에 거기에 있었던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다 다가와서 말합니다. 당신 틀림없이 저 사람과 한패입니다. 당신 말씨를 보니까 당신이 누군지 분명히 드러나는데요. 그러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나는 모릅니다 라고 피해버립니다. 그러자 곧 닭이 세 번 웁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서 바깥으로 나가 몹시 울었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그것이 베드로와 예수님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생을 마치셨습니다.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 참 사랑한다고, 예수님으로만 나의 인생 채울 수 있다, 예수님만 나의 인생 채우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그의 고백은 진실한 고백이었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던 어느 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가겠다라고 디베랴 바다로 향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 부분을 봐도 아마 베드로는 사람을 끄는 힘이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내가 디베, 나는 디베랴 바다로 이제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니까 제자들도 아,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고 베드로를 다시 따라서 배를 탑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죠. 예수님께서는 어, 그들이 물고기를 잡지 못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디베랴 바닷가에 다시 나타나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 던져라. 그러면 많이 물고기를 잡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대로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정도가 됩니다. 이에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베드로가 참 성격이 급해요. 웃옷을 벗고 있었는데 성격 급한 베드로가 너무 급한 나머지 이 벗은 옷에 겉옷 두른 다음에 곧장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렇지만 나머지 제자들은요, 작은 배에 탄 채로 고기가 든 그물까지 끌고 해안으로 나옵니다. 그 그물까지 다 챙기는 거예요. 그게 나와요. 근데 그렇게 제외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아침 식사하자라고 말씀하시죠. 그 빵과 생선을 이렇게 주십니다. 이렇게 아침을 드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어, 헬라 철학에서는 사랑에 대해서 네 가지 종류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아가페, 에로스, 필레오, 스테로게, 어, 스토르게. 어, 그 이 스토르게는요, 서로 오래 사귀면서 무르익는 이 우정이나 연민을 말합니다. 서로 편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엄밀하게 사랑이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또 헬라어 에로스는 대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랑입니다. 마치 야곱이 이 어, 레아를 보았던 것처럼 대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랑인데요. 대상의 가치가 사랑하기에 충족이 되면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에로스는 자기 자신 위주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 위주, 자기 자신 위주의 사랑을 말하는 이 에로스에 반해서 아가페는 대상 그 자체를 사랑하는 이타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이 아가페는요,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무조건적인, 굉장히 일방적일 수도 있는 완벽하게 절대적인 사랑을 가르칠 때 하는 말이 아가페입니다. 어, 지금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신 네가 나를 사랑하니 라는 사랑은 너는 나를 아가페하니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동문서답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제가 주님을 필레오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너는 아가페 해? 주님, 저 주님 필레오 해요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필레오는 형제애 또는 우애라고 번역할 수 있는 사랑의 종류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십육 절에 두 번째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베드로야, 너는 나를 아가페 하니? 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제가 주님을 필레오 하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치지도 않으시고 십칠 절에서 세 번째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필레오 하니. 아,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께서 필레오 하니라고 물으시니까 근심하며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알려주셨던 말씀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여기서 친구는 헬라어로 필론이에요. 필론. 필레오랑 비슷하죠. 네, 같은 어원이에요. 필론. 여기서 또 더 큰 사랑은요, 아가페예요. 아가페.
그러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친구를 위한 사랑, 형제가 그 한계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말하지만 그 사랑은 아가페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부족해 보이는 사랑이라 할지라도 내가 필레오 합니다라고 얘기해도 하나님께서는 친구를 위한 그 필레오가 나에게는 아가페야 라고 이미 알려주셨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족해 보이는 사랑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그 사랑을 하나님을 향한 아가페로 보아주십니다. 베드로는 그래서 어렵게 대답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필레오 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때 그동안 베드로의 인생에 나 있었던 큰 구멍이 채워집니다. 내가 예수님 사랑한다고 했지만 세 번이나 부인했어 라는 그 구멍이 채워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해야 할 일, 사명을 주십니다. 그래? 그러면 너 나를 따라. 다시 한번 주님의 사명을 알려주십니다. 자신의 인생을 채우기 위해서 급급했던 이 베드로의 인생이 사명으로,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으로 채워지는 장면입니다. 그의 인생이 진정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성경은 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앞으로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지 알고 계셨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내 삶을 들여다보았을 때 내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달콤하게 느껴지고 있는, 하나님이 아닌 것과 로맨스를 즐기고자 하는 그러한 것들이 없는지요? 그러한 것들이 없으십니까? 만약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사랑하게 되어서 그것으로 나를 채우기를 갈망했다면 그것은 부서져야 하는 로맨스의 신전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을 온전히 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채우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 또한 세상으로 나가 세상을 채우라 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그분을 향한 사랑을 되찾고 하나님과의 로맨스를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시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을 모두 버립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시간 되시도록 하겠습니다.